안녕하세요. 오늘 주제는 택배깡.
In the daylight.
어, 귀여워. 원래는 블랙 프라이데이여서 신나게 쇼핑을 했는데 제가 고른 애들마다 다 안 오는 거예요. 다 배송 지연, 배송 지연. 그래서 온 것들만 일단 해보는 택배깡 시작해보겠습니다. 처음 구매한 제품은 요거는 지그재그의 김아홉이라는 사이트에서 구매한 목폴라인데요. 기모 소재로 되어 있어가지고 재질감이 되게 좋아요. 쇼핑몰 자체가 약간 빈티지한 느낌? 그래서 약간 도쿄걸들. 제가 초록색이 잘 안 어울리는데 이거 너무 입어보고 싶은 거예요. 이런 빈티지함이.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재질감은 합격. 괜찮은 것 같은데요? 제가 보면 팔이 되게 길거든요? 팔이 길어서 소매가 짧은 옷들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소매도 이렇게 딱 저한테 딱 맞아요. 일단 옷이 두께감이 이렇게 꽤 있고 재질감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빈티지한 스타일 연출하긴 딱인 것 같아요. 마음에 드는데요? 가격 대비 되게 잘 샀다. 가성비 목폴라템. 바로 다음 거. 제가 이번에는 이너티 쇼핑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이거는 그 프롬비기닝이라는 곳에서 구매한 건데 약간 레이어드해서 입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요거를 샀는데 이 컬러를 도전해보고 싶어서 구매를 했어요. 이거는 얇은데 재질감이 이것도 되게 괜찮네요. 손목에 있는 이 포인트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되게 소재 자체가 엄청 부드럽고요. 활동하기가 진짜 편한 소재인 것 같아요. 안 입은 것 같아. <laughs> 단독으로 입기보다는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되게 괜찮을 것 같은데 다음 제품은 트위라는 쇼핑몰에서 산 레이어드 티셔츠입니다. 이것도 이너티로 입으려고 샀는데 제가 이런 스타일을 진짜 좋아해요. preppy look 같은 스타일을 조금 좋아하는 편이다 보니까 이런 스타일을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이것도 지그재그에서 직진 배송이 돼서 되게 빨리 왔습니다.
어, 옷은 되게 재질감이 얇아요. 이렇게 보면 다 비춰지는 소재감이네요. 이거는 조금 말라 보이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브이넥이 적당히 파져 있어서 괜찮고 조금 말라 보이는 느낌 드는데?
저는 셔츠랑 이런 스웨터를 따로 입었을 때 이게 이격이 생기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레이어드해서 잘 안 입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되게 내가 연출 안 해줘도 자동으로. 너무 두꺼운 건 저는 안 좋아해가지고 실내에서도 딱 입었을 때 괜찮은 두께감? 이거는 도매텍 브랜드 르버터라는 곳에서 어 근데 저 기모 슬랙스인 줄 알고 샀는데 그냥 기본 슬랙스네요. 춥겠다. 어떡해? 난 기모인 줄 알았어. Oh my god! 또 저렴해 보이지 않고 좀 고급져 보이는 느낌이기는 해요. 이런 원단 같은 느낌이? 그리고 핀턱 디자인이어가지고 이 바지의 쉐입도 잡아주고 있고 바지 자체가 엄청 통이 넓고 헐렁헐렁합니다. 어. 입었을 때 핏도 되게 좋은데 원단이 너무 얇아요. 다음은 큐리티라는 디자이너 브랜드에서 구매한 오프숄더 티셔츠거든요. 이런 스타일의 얇은 오프숄더예요. 저는 이렇게 레이스 디테일이 있어서 소재가 진짜 얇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두께감이 좀 있어요. 이게 그리고 이렇게 사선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뭔가 좀 약간 시크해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오히려 사선으로 돼서 조금 더 날씬해 보이는 느낌도 드는 것 같아요. 예쁜데요? 일단 막 부담스러운 오프숄더가 아니라 그냥 가볍게 입을 수 있는 오프숄더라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다음 제품은 마선에브릴이라는 브랜드에서 주문한 티셔츠고요. 일단 이게 레이어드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 제가 요즘에 레이어드에 되게 빠져있나 봐요. 레이어드를 자꾸 사네? 레이어드 스타일, 붙어있는 스타일이고 양옆에는 셔링 처리가 되어 있어서 좀 말라 보일 것 같아요. 근데 요거랑 같이 산 sleeveless가 있거든요.
이게 실제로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같이 코디가 되어 있는데 이 코디되어 있는 게 되게 예쁜 거예요. 그래서 그 제가 얼마 전에 산 자라 스웨이드 자켓 안에 입어도 되게 예쁘겠다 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요 조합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이걸 샀던 이유가 옆에 단추 포인트가 있어요. 이런 디자이너 브랜드가 되게 재밌는 게 이런 작은 포인트들이나 그 디테일함이 조금씩 있는 게 자꾸 디자이너 브랜드를 사게 되는 매력인 것 같아요. 일단 재질이 되게 좋고요. 어, 약간 여기 봉제선이 두껍게 있어서 두께감이 좀 다르게 느껴지는 게 어색하긴 한데 전체적으로 재질감은 진짜 좋고 요렇게 워머 스타일로 되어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또 이런 셔링 포인트, 날씬해 보이는 포인트 놓칠 수 없잖아 우리. 그쵸? 이런 느낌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예쁘다. 아니 여기 언, 모델분이 진짜 예쁘신데 그래서 사긴 했는데 <laughs> 내가 입으니까 그 느낌이 안 나는 거야. 이거를 모델분이 코, 코디를 한 걸 보니까 이렇게 단추를 풀어서 이렇게 사선 느낌으로 입으셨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파스텔 톤이 잘 어울리는 사람들은 이 컬러를 중화시키려고 얘를 입어주는 것도 좋겠다. 근데 뭐 격쿨이라든지 좀 웜한 톤? 가을 톤 분들은 이거 하나만 입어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일단 지금 구매한 이너 티셔츠류들은 재질감도 그렇고 어느 정도 다 성공적인 것 같아요. 막 실패한 건 없어요. 개인적으로 진짜 마음에 들었던 티는 이거. 저 이거 사면서 진짜 걱정을 했거든요. 이 톤이 과연 나한테 어울릴까? 이런 걱정을 했는데 어, 개인적으로 이 티셔츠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진짜 마음에 들어요. 아니?
요거는 제가 친구한테 생일 선물로 받은 건데 제가 어티수 모자를 하도 노래를 부르고 다녔어가지고 친구 두 명이 어티수 모자를 선물해준 거예요. 저 난 사줄지 몰랐어. <laughs>
어티수 비니입니다. 블랙인데 물결 모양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되게 예쁘죠?
내가 생각했을 땐 진짜 그 나홀로 집의 좀도둑 같은 느낌이었는데 막상 써보니까 괜찮더라고요. 앞머리를 좀 더 자르고 이걸 쓰면 될 것 같아요. 쇼룸 가서 썼을 때보다 음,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안 어울릴 거라는 편견을 되게 깨줬던 모자였어요. 친구야 고마워. 이 리뷰를 찍으려고 친구한테 제대로 감사 인사를 못 전했는데 <laughs> 오늘 바로 감사 인사를 전하는 걸로. 그리고 또 다른 친구가 선물해준 모자. <laughs> 이것도 어티수 모자인데요. 요거는 제가 성수 브이로그 찍었을 때 이거 진짜 한 세 번, 네 번 썼었던 모자였거든요. <laughs> 근데 이게 그때 제가 당시에 썼을 때는 되게 두꺼운 니트 소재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니트 소재가 그 뭐라 해야 되지? 메쉬 소재더라고요. 니트 소재가 아니라. 그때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살까 말까 살까 말까 고민을 수천 번을 했는데 아, 예뻐.
근데 이게 비니, 비니가 아니라 그 bucket hat으로 들어가 있더라고요. bucket hat은 좀 여유롭게 쓰는 거 아니야? 내 머리가 커서 그런가?
오히려 이 모자는 preppy한 스타일? 이런 데 제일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렇게 좀 같은 비슷한 회색 텍스처 있는 상의에 이렇게 하면 오히려 반전으로 음, 모자가 포인트가 주면서 약간 preppy한 스타일에다가 힙 한 스푼 첨가한 느낌? 친구야 고마워. <laughs> 다음에는 운동화. 신발을 샀는데 운동화로 스타일리시하게 멋을 내보는 걸 도전해보자 해가지고 산 운동화입니다. 휠라에서 샀고 진짜 요거, 요거 진짜 유명하잖아요. 이거 에사페 초코. 제가 발이 크다 보니까 발이 작아 보이는 걸 좀 집착을 하는데 발이 작아 보이지는 않는 느낌? 슬랙스에도 되게 부담 없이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인 것 같고 이 은은한 색 배색이 되게 매력이 있긴 하네요. 일단 발 같은 건 진짜 편해서 좋은 것 같은데? 일단 만족구. 요거는 메티에라는 브랜드에서 뭐야? 뭐야, 귀여워. 이거 뭔지 궁금한데? 아, 교환 반품 신청서였어. 주문 제작 상품이라고 해가지고 조금 배송이 늦어졌긴 했었어요. 좀 디자인틱한 어그부츠를 사고 싶더라고요. 근데 다 어그부츠 디자인틱한 거 비싸거든요. 제가 봤던 건 한 삼십만 원대? 너무 비싸잖아요. 나는 어그를 많이 안 신는데 삼십만 원을 주고 살 수는 없겠다 싶었는데 귀엽죠? tassel 이런 거는 제가 조금 이렇게 모양을 조절해서 쓸 수 있고 이게 전체에 퍼로 되어 있어서 너무 귀여워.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이 tassel 포인트가 진짜 귀여운 것 같고 이게 조금 바, 바닥에 끌긴 하는데 조금 올려서 잡아봐야 될 것 같아요. 모양이 너무 예쁜데? 어, 이렇게 벗기도 되게 편한? 제가 어그 이런 거 신으면 잘 못 벗어가지고 문제였는데 어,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거 귀엽다. 너무 귀엽다. 진짜 왕왕 귀엽다. 어떡해? 아, 바닥에 쿠션감이 없는 게 아니라 이 소재로 깔려 있는데 제가 이게 좀 평평하다 보니까 딱딱하다고 느꼈나 봐요. 안에도 똑같이 이런 퍼 소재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에가 진짜 따뜻해요. 오래 걸으면 땀나겠어. 아무튼 따뜻하다. 음. 끼우? 이 tassel 포인트 너무 귀여워. 오늘 택배깡 영상은 어떠셨을까요? 블프에 여러분들은 어떤 거 샀는지 되게 궁금하기는 해요. 개인적으로 이번에 블프 구매하면서 어, 안 사봤던 스타일도 조금 사보고 조금 더 제 취향 찾기 하는 느낌? <laughs> 아무튼 무력이 잔뜩 오른 저의 택배깡 여기서 끝이고요. 이걸 한꺼번에 치우려고 하니까 한숨부터 나오네요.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